구두를 안 신었구나. 구두 없어?
너네 누나 건 줄 알았더니 남자 거네, 버버리가.
그러니까 나 오늘 너 내 돈까지 탈탈 털어줘서 14만 원 줬는데 그건 유도 아니었어.
이거 200만 원짜리 아니야, 버버리?
어? 그러니까. 지금 몇 시야? 5시 37분에 빨리 가야 되겠다. 오늘 거기 폐기할 거니까 감을 건 감아도 돼.
6시도 안 됐는데 강변북로는 차가 막히네. 이사 가는 사람이에요?
아니요, 해외 거주 중인데 정리만 해달라고 그 친척분이.
집을 빼는 거죠?
예,
이거 다 버리는 거예요?
예, 싹 다요.
처리를 해야 돼. 다 버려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옷가지들. 오래된 게 아니라 TV, 냉장고, 이 침대 같은 거 다 치워야 되고 쓸만한 게 많네. 침대 옷하고 이 침대 프레임이 무겁겠구만. 이 진행 상황이 어떻게 돼가죠?
한 반 정도 치운 것 같은데 책 내려갔으니까. 아,
혼자 일 다 한 것 같아요.
이거 내려가고 가구 내려가고 의류 그거만 내려가면 될 것 같아.
오늘 일당이 어떻게 돼요?
일단은 딱 잡어. 아우, 장 오늘 힘 좀 쓰는데 힘들지 않아?
아유, 이 정도야 내가
어? 아우, 장사야. 응?
원룸 관리를 20년을 한 사람인데, 어?
어, 역시 베테랑 같아.
혼자 다 하는, 나 혼자 다 해.
나 그럼 쉬어도 돼?
너? 나 담배 한 대 피고.
와, 차 지금 3대가 왔어. 여기 있다, 이쪽.
여기서부터 내렸습니다.
위에 정리 좀만 부탁해요.
응. 정리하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십자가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건 아까 계속 못 버리고 있었는데. 저기 이거 십자가는 어떡하죠? 여기 믿으시는 분들이 이거 안 버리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지금.
제가 가져갈게요.
네.
<laughs> 네, 제가 가져갈게요.
거의 다 마무리가 됐네 이제. 아, 배고파.
지금 올랐잖아 또 하나.
올랐어요.
40만 원인가?
네.
한 차에 40이야?
네, 이빠이.
이빠이가 40이고.
형님이 안 감았으면.
<laughs>
얘 감당도 안 돼.
차 더블러스.
형이 구세주야.
석호는 어딜 가도 구세주야. 사회생활 잘해. 어? 저런 애가 성공해야 되는데. 누가 500을 달래?
친구한테. 먼저 얘기해야 되겠다 그런 거 잘 몰라. 맛있어? 노숙자 같아. 저기서 자고 있는 사람 <laughs> 데리고 와가지고 밥 사 먹이는 것 같아. 김치에 밥 먹다가 오늘은 성공했네. 2시간밖에 못 자고 얼굴 꼴이 많이 아니네.
세수도 안 했어.
어?
세수도 안 했어. 가져온 거.
알마니.
알마니, 야, 어? 알마니 명품을 가져왔네. 알마니 맞아?
여기는 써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이태리 거.
Made in Italy.
엑스라지.
야, 알마니.
알마니. 엑스라지.
나 줘.
바지가 짧을 것 같은데?
맞아. 어우, 딱이야.
오, 오, 대박인데?
어우, 야, 허리도 딱이야.
야, 아, 이제 포르쉐만 하나 저기 하면 되겠네.
어?
응? 포르쉐만 하나 빌려주면 되겠네.
야, 와이셔츠 좋다.
아, 좋은 게 많더라고, 와이셔츠가. 이거는 별론데.
이거 하얀 거 좋은데.
그니까 많아. 옷 걱정 안 하게 해줄게.
진짜?
응. 아, 뭐 내가 해줄게 뭐 있니. 그래서 챙긴 건데. 허리띠 차야지.
넥타이도 엄청 많어.
아, 넥타이 왜, 뭐야. 봉숭아 학당인데?
티노 코스마야. 티노 코스마가 밀라노?
어, 모자 쓰니까 동네 이장이네, 알만이래도. 아, 구두를 안 신었구나. 구두 없어?
이건 또 후드티. 이건 석호한테 맞겠다, 이거. 야, 이 세모 완전. 이건 내 거.
이것도 크다, 야.
아, 오버핏이야.
우와.
작아.
Put your hands up.
너무 딱 맞는다.
그러니까.
배때기가. 난인 것 같아.
오, 딱스야, 딱스. 니트. 아베크롬비. 오.
이건 또 뭐야?
돈 1,000만 원 되겠어. 이거 다 정장이야.
야.
어방. 루이스 카토즈.
그거 유명한 거야.
응?
루이스 카토즈 되게 유명한 데야.
불반. 람빈?
나.
몰라. 더반이 이게 많냐?
그거 멋쟁이다, 그거. 멋쟁이,
더반이 많아.
더반.
뼈를 가야 돼.
피에르 가르댕. 양복도 있어? 뭐야, 이거?
어, 왜 장난 아니라니까.
양복도 다 명품일 거 아니야.
그럼 리갈?
리갈.
더 셔트하우스?
슈, 슈트.
알마니.
알마니야?
응? 아닌데? 콘트인데? 구독자 줘라.
어우, 좋아. 야.
버버리 아니냐 이거?
버버리네. 200만 원짜리. 여자 거야?
팔자 이거. 응. 누나 갖다 줄까?
너네 누나 갖다 줘.
<laughs> 난리 나겠네.
야. 야, 이런 거 200만 원 아니야?
뭐
존나 멋있다. 야, 오늘 지금 한 2천만 원어치네, 옷이. 옷만.
캐시미어인데? 노시?
알도로시. 알도로시 유명한 거야.
핸드메이드.
200만 원?
200만 원 하겠다 진짜. 야, 안에 장갑도 있어.
이건 꽝이다.
어? 야, 돈도 있어 안에.
와.
진짜 진짜.
놔줘 그럼. 놔줘.
아, 씨발. 아씨.
아깝네.
이 살다 살다 이런 날이 다 생기네.
또 있어. 이게 다가 아니야.
아, 대박이다. 아니, 이걸 다 어떻게 해?
버버리 그거 얼마짜리야?
야, 이거 너네 누나 건 줄 알았더니 남자 거네, 버버리가.
그러니까 나 오늘 너 제 돈까지 탈탈 털어줘서 14만 원 줬는데 그건 유도 아니었어.
이거 200만 원짜리 아니야, 버버리?
어? 그러니까 사람이 틀려 보여. 씨.
너 한번 입어봐봐.
팔이 짧아, 팔이.
기장도 짧다.
그러니까.
<laughs> 내 거다, 내 거.
응.